안녕하십니까? 네, 이곳이 제가 이른 봄에 어린 환삼덩굴을 소개했던 곳인데요. 지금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지금도 이 연한 잎은 데쳐서 나물무침 등으로 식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약재로 쓰기 아주 좋을 때입니다. 네, 너무나 흔하고 골치 아픈 잡초지만 약성이 뛰어나고요. 또 나물맛도 좋습니다. 이 환삼덩굴은 산과의 한해살이 식물입니다. 대마를 삼이라고 하는데요. 그 대마와 같은 과의 식물이고 또 그 대마 잎을 닮았습니다. 또 이 줄기를 보면 장가시가 선으로 나 있는데요. 이것이 쇠붙이를 갈 때 쓰는 연장 환하고 닮아서 환삼덩굴이라고 합니다. 한방에서 약재명을 지상부를 율초라 하고요. 뿌리를 율초근, 꽃을 율초화라고 합니다. 맛은 달고 쓰며 찬성질입니다. 독성이 없고 부작용이 없는 안전한 약초입니다. 이 환삼덩굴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고요. 부작용 없이 혈압을 내려줍니다. 고혈압 환자의 경우 이 환삼덩굴 말린 것을 하루에 오십 내지 백 그램씩 달여서 아침, 점심, 저녁으로 세 번을 나눠 마시면 며칠이면 혈압이 내려가기 시작하고요. 한 달 정도만 복용해도 큰 효과가 있습니다. 네, 또한 고혈압으로 인한 두통, 뒷머리가 땡기는 증상, 수면장애, 시력장애, 손발저림, 언어장애 등의 증상이 대부분 개선되는 뛰어난 약초입니다. 혈압을 지속적으로 내려주고요. 혈관에 쌓인 혈전과 노폐물을 배출시켜서 동맥경화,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혈관질환이 예방치료됩니다. 이 환삼덩굴은 폐 건강에도 좋습니다. 폐결핵, 폐렴, 폐농양에 효과가 있고요. 만성기관지염, 편도선염, 해수, 천식을 개선해줍니다. 황사, 미세먼지 등으로 인한 기관지 질환의 효과가 좋습니다. 또한 비뇨기계, 신장질환의 효과가 좋고요. 소변 볼 때 화끈거리고 배설이 잘 안되는 증상, 소변빛이 우윳빛인 증상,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오는 증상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네, 이 환삼덩굴 지상부는 부종을 내려주고요. 신우신염, 급성 신장염, 전립선염, 방광염, 요로결석에 좋고요. 뿌리는 방광결석에 효과가 있습니다. 신선한 환삼덩굴을 생으로 갈아서 즙을 내어 찻잔으로 하루 삼 회를 마시면 비뇨기계, 신장계통 질환에 효과가 좋습니다. 가려움증이나 습진, 아토피 등 피부질환에 좋습니다. 진하게 달여서 욕조물에 풀고 몸을 씻어주면 각종 피부질환에 효과가 있습니다. 신경 안정에도 좋아서 정신적 과로가 많은 사람, 또 신경이 예민한 사람, 흥분이 있는 사람이 먹으면 긴장을 완화하고요. 신경을 안정시켜줍니다. 또한 위장을 튼튼히 하고 소화를 잘 되게 하고 신진대사를 원활히 해서 몸의 활력을 높여줍니다.
네, 약재용은 전초를 잘 말려서 하루에 오십 내지 백 그램을 달여 마시고요. 생환삼덩굴은 적정량을 생즙을 내 마시거나 달여서 복용합니다. 오늘 환삼덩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